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로그라이크 많이 들어보셨죠? 1980년에 출시되었던 던전 탐험 RPG 로그는 비디오 게임 역사상 최초의 그래픽 롤플레잉 게임으로 여러가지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참신한 게임성으로 매니아층에서 꽤 인기를 끌게 되어 그 이후 로그의 특징과 시스템을 모방해서 여러가지 게임들이 나오게 되고 로그라이크라는 하나의 장르로 자리잡게 되죠. 그 후 2008년 독일의 베를린에서 열린 로그라이크 Development Conference 2008에서 로그라이크 장르 게임의 필수적인 요소들을 정리한 베를린 해석이 발표되어 랜덤 생성, 영구적 죽음, 턴 기반, 제한된 자원, 탐험과 발견, 저장 및 불러오기 불가 등이 그 내용이에요. 이 부분은 플레이어로서 상당히 짜증날 수도 있지만 다르게 보면 게임의 긴장감과 집중력을 주고 게임을 클리어할 때의 성취감이 배가 된다는 게 장점이죠. 보통 로그라이크 게임들이 추구하는 건 플레이어가 다회차의 경험을 바탕으로 게임을 풀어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게임 내 캐릭터의 성장이나 난이도에 대해서는 제약을 많이 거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참 불친절하고 어렵고 짜증나는 게임 장르일 수도 있지만 취향에 맞는다면 몰입도가 엄청난 장르죠. 게임에 따라 반복적인 행위들을 재밌게 만들어주는 제작사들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게임 패스에 등록된 게임들 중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들을 플레이해보고 소개도 시켜드리려고 해요. 바로 가죠. 첫 번째 게임은 데드셀이에요. 로그라이크와 메트로베니아에 소울라이크까지 추가한 장르만 들어도 무시무시할 것 같은 게임이죠. 스피드한 액션과 때리는 손맛은 꽤 좋은 편이며 로그라이크 특유의 탐험하는 재미도 있어요. 게임은 머리 없는 시체로 기억을 잃은 채 되살아난 주인공이 난 누구이고 이 세계는 왜 이렇게 된 것인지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이야기예요. 게임 내 스토리 설명이 아주 불친절하죠. 하지만 게임을 진행하면서 NPC와의 대화와 여러가지 상호작용으로 하나씩 파헤쳐가는 재미가 또한 쏠쏠해요. 게임 출시 초반 4셀 이후 극악 난이도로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그 후 패치를 통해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어요. 모드 선택으로 좀 더 쉽게 하고 싶은 사람은 쉽게, 극악의 난이도를 즐기던 사람은 어렵게 선택이 가능해졌죠. 두 번째는 국산 게임인 스컬이에요. 국산 인디게임의 희망이라고 불렸던 로그라이크 형식의 2D platformer 액션 게임이죠. 난이도도 꽤나 높은 편이에요. 특히 초반에는 꽤 많이 죽으면서 감을 잡아야 했죠. 하지만 뒤로 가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생각보다는 무난하게 진행이 가능해요. 게임의 주인공은 스컬이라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스켈레톤이에요. 스토리는 엉망이 된 마왕성에서 깨어난 스컬이 마녀의 부탁으로 인간들에게 붙잡혀간 마왕을 구하기 위해 칼레온 제국으로 향하면서 시작돼요. 주인공은 다른 스켈레톤의 머리를 끼움으로써 그 머리에 담긴 힘을 사용하게 된다는 재밌는 설정이죠. 게임에 대한 평가는 평균적으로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로그라이크 치고도 너무 운빨 게임이라는 부정적인 평가도 있네요.
다음은 원스텝 프롬 에덴이에요. 아무 정보 없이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 아주 난감했었죠. 덱 빌딩 시스템에 실시간 회피까지 아주 정신이 없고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익숙해지니 재미가 느껴지기 시작하더군요. 여전히 어렵긴 하지만요. 록맨 에그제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게임이라는데 찾아보니 비슷해 보이는 것 같네요. 이 게임은 덱 빌딩 카드 게임에 실시간 전투 시스템까지 넣다 보니 머리도 써야 하고 피지컬도 필요한 진입장벽이 꽤나 높은 게임이에요. 게다가 게임 스타일도 생소하니 더 어렵게 느껴지죠. 게임의 스토리는 아주 단순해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몬스터를 잡으며 에덴을 향해 가는 거죠. 진입장벽이 아주 높은 게임이지만 재미를 붙이고 패턴을 익히면 꽤 괜찮은 손맛과 캐릭터별로 다른 전투 스타일을 즐기게 될 거예요. 진입장벽만 넘는다면요. 다음 게임은 네온 어비스예요. 던 그리드와 엔터 더 건전이 떠오르는 로그라이크 형식의 플랫포머 슈팅 게임이죠. 게임은 하데스와의 대화로 시작되는데 주인공의 가족을 죽인 신들에게 복수하는 스토리예요. 게임의 난이도는 무난한 편이고 죽으면 죽을수록 주인공이 더 강해지는 느낌이죠. 그리고 클리어를 하면 게임은 거기서 끝이 아니고 더 많은 보스와 스테이지가 추가되는 형식으로 개발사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클리어할수록 진화하는 던전이 특징이에요. 로그라이크 게임의 특성상 언어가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한글을 지원 안 한다는 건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네요. 그 외 개인적으로 조작감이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느껴졌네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로그라이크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한다면 한번 해보시길 추천하는 게임이에요. 마지막으로 슬레이 더 스파이어예요. 로그라이크 deck building 카드 게임으로 다키스트 던전과 하스스톤을 합친 다키스톤이라고 불리는 게임이죠. 몬스터와 카드 게임으로 전투를 펼치면서 스테이지를 하나씩 진행하며 최종 보스를 물리치는 게임으로 로그라이크 게임답게 매 스테이지마다 적과 카드, encounter가 바뀌기 때문에 정석적인 공략보다는 자기만의 전략을 짜서 싸우는 재미가 있어요. 덱 빌딩 카드 게임의 특성상 처음 진입장벽은 있는 편이지만 재미를 느끼기 시작한 순간 빠져들어요. 스팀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말해주듯이 취향에만 맞는다면, 그리고 초반 진입장벽만 넘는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드는 갓게임이 되는 거죠. 이 게임의 출시 이후 비슷한 스타일의 아류작들이 쏟아져 나올 정도로 게임 시장에도 꽤나 영향을 끼쳤어요. 이렇게 게임 패스에 등록되어 있는 로그라이크 게임 5개를 추천드렸어요. 아무리 나에게 갓게임이어도 다른 사람에겐 만게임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분에게 추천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주관적인 평가로 추천할 만한 게임들이니 시간 날 때 한 번씩 찍먹이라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앞에 소개한 게임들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어요. 그럼 이만.